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2차 추가경정예산 어제 밤늦게 확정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조금 늦었지만 밤늦게 속보 형식으로 국회 확정 상황 전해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만 콕 찍어서 어제 속보 형식으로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추가경정예산안 전체를 총괄하는 기획재정부에서 보도자료를 발표했는데요. 너무 늦어서 어제 정말 한밤중에라도 알려드리려고 하다가 아침 일찍 준비해 봤습니다. 자, 여기 기획재정부의 보도자료입니다. 이 자료는 어제 밤늦게 거의 자정이 되어서 발표한 보도자료인데요. 2022년 제2회 추가경정예산 국회 확정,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번 추가경정예산 어떻게 확정되었느냐, 여기에 대한 정부의 정확한 자료를 제출한 것이죠. 자, 이번 국회 심사 과정에서 2조 8천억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당초 정부 여당에서 제출했던 정부안에서 2조 8천억이 늘어났는데요. 이것을 일반 지출 기준, 그러니까 예산이 일반 지출이 있고요. 지방에서 부담하는 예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앙정부 예산 당초 얼마 편성되었느냐, 36조 4천억이 편성되었는데 이것이 39조까지 확대되었다. 약 2조 8천억 정도 늘어났다. 그리고 그 외에도 많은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내용들까지 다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 이번 추경 주요 특징 한번 보시면요. 첫 번째는 이미 설명해 드린 내용에 포함되어 있고요. 두 번째 보시면 소상공인에 대한 손실보상 그리고 손실보전금 지원 범위를 확대했다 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금융지원 규모를 2조 3천억 늘렸다. 그러니까 이번에 소상공인 또는 취약계층들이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금융지원들이 있었는데요. 이것을 많이 늘렸습니다. 2조 3천억 정도 늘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환대출 또는 새롭게 금융지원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 이 내용은 다음에 한 번 더 확인하셔야 되고요. 특고나 취약계층에 대한 고용소득지원금 단가를 인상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원래 정부에서 제출했던 안에서 100만 원 정도씩 다 늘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택시기사나 전세버스기사 이런 분들이 최대 200만 원까지 받기로 했는데요. 이런 것들이 다 100만 원씩 늘려서 1조 3천억 증액하는 것입니다. 뒤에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는데요. 언제 어떻게 지급하느냐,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정부 부처에서 따로 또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 하는 내용은 뒤에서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소상공인, 특고, 취약계층 이런 분들 지원금 이번에 받으시는 분들은 나중에 뒤에서 언제 어떻게 받느냐 하는 내용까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방역 예산도 많이 늘렸습니다. 1조 1천억까지 늘렸는데요. 여기에는 격리나 입원 치료비 추가 지원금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방역 소요 보강 여러 가지 예산들이 많이 증가했다. 이 정도 수준으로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외에도 많은 부분들, 그러니까 비료나 사료, 어업인 면세유, 유가연동 보조금, 농축수산물 수급 안정 지원 이런 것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예산을 늘렸고요. 또 그 외에 농림 분야, 재해 대응, 국제 상환 규모 축소, 공공기관 출자, 기금 여유 자금 여러 가지 많은 예산과 관련된 전문 용어들이 나오는데 많이 변동되고 늘어났다. 이 정도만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2022년도 제2회 추가 경정예산 전체 모습 이렇게 보시면 정부안 당초 59조 4천억 제출했는데요. 이것이 이번에 62조까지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에는 소상공인 취약계층 지원 당초 27조 4천억이었는데 28조 7천억, 그러니까 1조 3천억이 늘어난 것이죠. 손실보상에서 조금 더 늘어났고요. 그리고 긴급금융지원이나 채무관리에서도 조금 더 늘어났고, 재기 자생력 강화 지원, 특고, 취약계층 고용 소득안정지원에서도 늘어났습니다. 특히 다른 것들보다는 특고나 취약계층 고용소득안정지원금이 당초 1조 1천억에서 2조 1천억, 그러니까 거의 두 배 수준으로 늘어났다. 이것이 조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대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고나 취약계층에 해당되면서 이번에 고용이나 소득안정지원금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은 지난번에 못 받았던 분들까지 이번에 포함될 수도 있고 금액도 늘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소관부처, 그러니까 고용노동부인데요. 고용노동부에서 발표되는 내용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저도 아직까지 확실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여기에서 지난번에 받지 못했던 분들도 추가적으로 지원한다라는 정보 그리고 소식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싶지만, 미리 말씀드렸다가 혹시 정부 안에서 빠졌다라고 한다면 또 이런 분들이 괜한 기대를 가졌다가 김 빠지는 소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발표되는 내용, 이 내용이 나왔을 때 최대한 신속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역보강 6조에서 7조로 늘어났고요. 민생 물가 안정 여기에서 2조에서 2조 2천억까지 늘어났습니다. 자, 여기 취약계층 긴급생활안정지원 1조 7천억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저는 약간 아쉬운 부분인데요. 취약계층에 대한 긴급생활안정지원금 이것을 조금 더 늘렸으면 좋지 않겠느냐. 그리고 지급 방식도 충전식 카드로 지급하는 것을 현금으로 지원하게 된다면 조금 더 일찍 지원하고 실제 효용성도 더욱더 극대화될 수 있었는데 이것을 현금 지급하지 않는다, 또 금액도 그대로 둔다 하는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어찌되었든 취약계층 긴급생활안정지원금 지난번에 많이 소개시켜드렸지만 기초생활수급자 그중에서도요 생계급여나 의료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은 4인 가구 100만원, 그 외 나머지 주거, 교육급여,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정 이런 분들은 4인 가구 기준 75만원을 지원한다. 1인 가구 기준으로는 생계급여, 의료급여는 40만원, 그 외 나머지는 1인 가구 기준은 30만원을 적용하고 있다. 이렇게 예산을 편성해서 이번에 1조 7천억 그대로 확정되었다. 자, 그리고 국회에서 확정된 최종 총량 변화, 그러니까 총지출이 얼마냐, GDP 대비 관리 재정 수지가 어떠냐, 이런 것들까지 여러분께서 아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주요 증감 내역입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상공인 취약계층 지원에 대한 내용 1조 3천억이 늘어났다. 원래보다 늘어났다. 여기에 대해서는 손실보상 또는 손실보전금, 금융지원, 매출 회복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현재 손실보상 연매출 30억 이하 중기업까지 손실보상 지원 대상에 포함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번에 그러니까 오늘부터 바로 지급하는 손실보전금은 연매출 30억에서 50억 규모의 매출 감소 중기업까지 이번 지원 대상에 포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정부에서 제출했던 안은 370만 개 정도의 사업자가 포함되었는데요. 여기에서 6천 개 정도의 사업자가 더 늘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규모, 그러니까 손실보전금이 늘어나는 규모도 420억 정도가 더 늘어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술이나 스포츠, 여가 관련 서비스업, 사업지원 서비스업, 과학기술 서비스업도 늘어났다. 중기업, 그러니까 지금까지 포함되지 않았던 분들 손실보전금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금융지원 많이 늘어났으니까요. 2조 3천억 정말 크게 늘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상공인 이번에 신규 대출이나 대환대출 또는 채무조정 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 내용 한 번 더 확인하셔야 되고요. 매출 회복, 그러니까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의 매출 증대를 뒷받침하기 위한 지역사랑 상품권을 2조 5천억 추가 발행합니다. 그러니까 당초 예산보다 1,000억 정도가 더 늘어났습니다. 특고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 1조, 그러니까 특고나 프리랜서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저소득 문화예술인에 대한 활동지원금 단가를 원래 100만 원에서 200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8,300억 최종 증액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특고나 프리랜서 어디까지 포함되느냐, 이 내용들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기에 대한 정확한 내용은 고용노동부에서 오늘 또는 내일 이렇게 최대한 신속하게 알려드리겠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런 내용이 아직까지 발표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특고 취약계층 과거 받지 못했던 분들이 추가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 하는 내용은 정부에서 발표가 정확하게 나온 다음 알려드리고요. 다만 100만 원 더 늘어났다. 그러니까 100만 원 받는 것을 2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도록 한 것이고, 택시기사, 버스기사 소득안정자금을 이것도 마찬가지 100만 원 더 늘려서 300으로 인상했습니다. 방역보강, 격리치료비나 의료기관 손실보상, 파견 인력 인건비, 진단검사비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께서 굳이 아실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민생, 물가 안정지원에 또 추가적으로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농산물, 축산물, 수산물, 산림헬기, 소화장치, 산불 진화 차량, 최근 산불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에 대한 예산 추가했다. 그 외에 감액사업 재조정이나 재원 조달 방안 이런 내용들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향후 계획입니다. 이것이 여러분께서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인데요. 정부에서는 오늘입니다. 5월 30일 아침 8시 이미 국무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추가경정예산 공고안 그리고 배정계획안을 상정 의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실보전금, 소상공인 손실보상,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이런 주요 사업 신속하게 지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하는 내용, 추경 통과 이후 바로 하루가 지난 오늘 아침 8시에 이미 임시 국무회의를 개최해서 상정해서 의결한 상황인데요. 6월 중에 보상금을 신청하고 지급하겠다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 특고 그리고 취약계층에 대한 고용 소득 안정지원금은 6월까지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고 프리랜서, 법인 택시, 버스기사 6월 중에 받는다. 그리고 조금 늦는 분들 있는데요. 문화예술인 같은 경우에는 실제 어떤 분들이 지급받는지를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월 중에 지급을 개시할 예정입니다. 또 저소득층 긴급생활안정지원금 선불형 카드로 지급하는데요. 오늘 국무회의에서 의결했기 때문에 일주일 내에 지방자치단체에 예산을 내려보냅니다. 그렇게 되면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 예산을 받고 어떻게 지급할 것이냐, 누구를 지급할 것이냐, 그러니까 지급 대상자도 선정해야 되고요. 지방자치단체에서 발행하는 카드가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 카드를 어떤 식으로 발급할 것이냐를 계획해야 되고 만드는데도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6월 중에 지급 대상자 확정, 신청 이런 것들을 모두 완료하게 된다면 실제 지급하는 것은 7월부터 지급할 수 있다. 8월이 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7월까지는 모두 지급 완료할 계획이다. 다만 현금으로 지급하게 된다면 조금 더 일찍 할 수 있었다는 개인적인 아쉬움은 있지만 어찌되든 정부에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 긴급생활안정지원금 받으시는 대상자라고 한다면 6월 지급 대상자 확정한다. 그리고 7월부터 지급받을 수 있다. 이렇게 메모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별도 신청 절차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받고 계시는 사회보장급여 자격 정보를 통해서 대상자를 확정하기 때문에 별도 신청 절차는 없다. 다만 내가 이번에 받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지방자치단체에서 연락이 옵니다. 그러니까 문자 메시지로 연락이 와서 받아가시라 이렇게 연락이 오니까요. 조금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요 사업 집행계획 표를 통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손실보전금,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받을 수 있는 건데요. 사업 공고 5월 30일, 그러니까 지금 5월 30일 아침 일찍부터 사업 공고가 났습니다. 이미 지급 신청 시작하겠다 하는 건데요. 이미 받으셨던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1차, 2차 방역지원금 형태로 받았던 분들, 사업자 등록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신속하게 지급 신청하고 지급을 실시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5월 30일부터 신청받고 지급 개시하겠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1차에서 100만 원 받으시고 2차에서 300만 원 받으셨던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이분들은 바로 오늘 신청하고 지급 개시하겠다 하는 것이고요. 또 아직까지 받지 못했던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사업자 신청 기간이나 이런 것들이 맞지 않았던 분들, 내가 지급 대상이냐 이런 것들이 확인되지 않았던 분들은 6월 13일 확인 지급 신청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손실보전금 이번에 내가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오늘 받느냐 아니냐 이런 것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6월 13일까지 기다리셨다가 이때 내가 대상인지 아닌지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이때 신청하시면, 그러니까 6월 13일에 신청하시게 된다면 지급은 7월 중에 시작된다. 그렇기 때문에 손실보전금, 그러니까 내가 소상공인이다 또는 자영업자다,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한다면 만약 오늘 확인되지 않는 분들 확인 지급 신청 6월 13일 꼭 기억해 두셨다가 반드시 한 번 더 확인하셔야 됩니다. 손실보상, 자, 이것은 실제 얼마만큼 손실을 입었느냐 하는 내용들을 신청받고 있는 것인데요. 이것은 6월 초 시스템 개편을 하게 된다면 손실보상 지급은 6월 중에 실시할 예정입니다. 자, 특고 지원 사업 공고를 먼저 합니다. 그러니까 특고 같은 경우에는 사업 공고가 6월 초에 나올 예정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용노동부에서 특고 대상자가 누구까지냐 이런 것들 한 번 더 사업 공고를 내기 때문에 여기에서 대상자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미 받았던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5차까지 지급했는데요. 이미 받았던 분들은 6월 중에 지급 개시됩니다. 그리고 새롭게 신규 신청자, 새롭게 특고나 프리랜서가 되셨다 하는 분들은 지급은 8월 정도 예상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택시기사, 버스기사 사업 공고 6월 초 실시합니다. 아직까지 사업 공고가 나지 않은 상황인데요. 곧 사업 공고가 나올 겁니다. 이때 제가 최대한 신속하게 정보 알려드릴 텐데요. 사업 공고가 나면 신청 받습니다. 그리고 지급 시작하는데 6월 중에 지급받는다. 문화예술인 조금 늦습니다. 사업 공고 6월 중에 하지만 신청 지급 개시 7월 중에 받을 수 있다. 자, 긴급생활안정지원금 저소득층입니다. 그러니까 기초생활수급자, 한부모 가정, 차상위계층 이런 분들이 해당되는데요. 지방자치단체에 보조금을 교부한다. 그러니까 일주일 내에 보조금은 정부에서 내려준다. 그러니까 중앙정부에서 지방자치단체에 돈을 내려주게 되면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 돈을 받고 지급 대상을 확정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복잡한데요. 현재 있는 수급자 통장으로 현금으로 쏴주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런 분들도 많은데 정부 입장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가구원 수가 조금씩 다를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상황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가구원 안에서도 기초수급 생활 대상자의 각종 급여 대상이 다를 수도 있고요. 또 실제 거주하는 내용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복잡해지는 상황이다라고 정부에서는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어찌되든 결정은 났기 때문에 지급 대상 확정은 6월 중에 한다. 그리고 지급은 7월 중에 한다 하는 집행 계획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외 분야별 재원 배분, 변동 내역 이런 것까지는 여러분께서 아실 필요 없으시겠죠. 자, 이렇게 2022년 추가경정예산 최종 통과되었다. 많이 기다렸는데요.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 결국 오늘부터 소상공인은 지원된다. 그리고 나머지 대상자들에 대해서는 6월, 7월 순차적으로 지급된다 하는 내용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지원금 발표될 예정인데요. 소상공인, 특고, 프리랜서, 저소득층 긴급생활안정지원금 이런 것들에 대한 실질적인 기준들, 그러니까 애매한 분들 많습니다. 소상공인도요, 사업자 등록을 폐업한 분들도 계시고 또 뒤늦게 사업을 시작한 분들 계실 겁니다. 마찬가지 특고나 프리랜서도 언제까지 일했느냐 이런 것들도 중요하게 생각되고 대상자도 이번에 더 확대된다. 이런 것들이 많이 애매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확정적으로 정부에서 발표가 나오는 것을 최대한 빨리 입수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